우드페커스에서는 다양하고 완벽한 측정 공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metric 버전의 완벽한 combination square를 소개합니다. 헤드는 blade를 따라 30mm마다 완벽하게 고정됩니다. 그리고 샤프를 사용해 1mm 간격으로 마킹할 수 있는 가이드 홈이 있습니다. 우드페커스는 지난 12년 동안 제작된 대부분의 측정 공구 blade에 마킹용 guide hole을 만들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작업에 엣지면을 따라 평행한 선을 긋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킹용 guide hole을 따라 정확하게 긋는 것이 가장 완벽한 방법이죠. 하지만 combination square를 만들려고 했을 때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Blade를 따라 헤드가 움직일 때 마킹용 guide hole을 어떻게 만들까 였습니다. 우리의 엔지니어들은 30mm마다 index hole을 만들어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30mm 간격의 index hole을 따라 헤드를 옮겨서 1mm 간격에 원하는 마킹이 가능합니다. Index hole을 통해 완벽한 마킹이 가능해져 이제 모든 헤드에 적용하였습니다. 오늘 소개할 combination square, 각도 헤드 square, centering 헤드, double square, 그리고 더 커진 X-large combination 헤드와 X-large double square 헤드까지도 가능합니다. 이제 오늘 소개할 combination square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드페커스 직각자에는 부재에 걸쳐질 수 있는 blade가 달려 있습니다. Combination square에도 이런 기능이 들어가면 좋겠죠. 하지만 방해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필요할 때 꺼내서 걸쳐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안정적인 마킹이 가능하죠. 불필요할 때는 집어넣어주면 용도에 맞게 완벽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45도 마킹, 90도 직각 마킹, 그리고 목공 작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조립 상태를 확인하는 combination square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X-large combination square는 이 모든 훌륭한 기능을 가지면서 두께는 더 두꺼워져 안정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쉽게 찾아 바로 쓸 수 있도록 벽에 걸어둘 수 있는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드페커스의 다양한 측정 공구, 그 중에서도 X-large combination square는 지금까지의 다른 combination square와 차원이 다른 완벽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위시스에서 만나보세요.